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미리 부탁드립니다. 오늘 오후 오세훈 씨가 서울시장에 나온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서울시민과 당에 큰 빚을 졌다며 속죄하는 마음으로 더 큰 책임감으로 그 자리에 섰다고 하는데요. 속죄하는 마음이면 서울시장에 나올 게 아니라 조용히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심지어 다른 자리도 아니고 서울시장 자리를 멋대로 던져가지고 그때 울고불고 하면서 사라진 게 누굽니까? 그렇게 무책임한 모습을 보이고 제대로 된 서울시정이 아니라 논란만 부추겼던 사람이 무슨 염치로 다시 서울시장에 나온다는 얘기하는지 모르겠고요. 그래서인지 실제로 네티즌들은 거의 크게 관심이 없어 보입니다. 안철수 씨와의 단일화를 조건으로 한다는 조건부 출사표에 대해서도 사과를 하기도 했는데요. 안철수 씨 또한 여전히 네거티브 일색입니다. 고 박원순 전 서울시장님의 도시재생 사업에 대해서 또 비난을 퍼붓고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안철수 씨 같은 경우에는 제대로 된 정책이나 어떤 대안을 내는 게 아니라 그냥 남 욕하면서 몸값을 띄우려는 전형적인 무능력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소개할 필요도 없고요. 그냥 주말에도 공해성 발언들을 남발하고 있다, 요 정도만 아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나경원 씨는 1호 공약으로 숨트론이라면서 소상공인 5천만원 대출 지원하겠다는 공약을 앞세웠는데요. 네티즌들의 반응은 싸늘하기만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하면 사회주의 정책이라면서 포퓰리즘이라고 얼마나 물고 뜯습니까? 그래놓고 본인들이 하면 좋은 정책이다, 서민들을 살리겠다, 선거철만 되면 빠지지 않고 나오는 얘기죠. 웃긴 게 평소에는 퍼주기다, 예산 낭비다, 이거 누가 태클 거는 겁니까? 맨날 국민의힘 측에서 그거 가지고 불만 제기하고 마치 퍼주기 때문에 나라가 흔들리는 것처럼 그렇게 언플해대더니 무슨 염치로 저러는 건지도 모르겠고요. 많은 시민들 또한 이러한 점들을 비판하고 있는 겁니다. 반면 민주당 의원들, 특히 초선 의원들 정말 잘하고 있고 열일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너무나 비교가 되는 대목입니다. 우선 민주당 김용민 의원 같은 경우에는 다음 주 검찰개혁특별위원회의 수사 기소권 완전 분리 발제를 위해 주말에도 몰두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졌고요. 김남국 의원 또한 김학의 전 차관 출국 금지 논란 관련해서 윤석열 검찰이 아니라 중립적인 경찰이 수사를 해야 된다 라고 따끔하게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수사권 가지고 보복하면 그게 깡패지 검사냐? 이거 윤석열이 실제로 과거에 했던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보면 윤석열은 본인 소신과 아무 상관없는 말을 그냥 언론에 뱉은 것 같은데 이게 한두 번이 아니죠. 지금 윤석열이 지시한 김학의 사건 관련 수사가 보복성 수사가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책임 있는 위치에 있었던 사람은 쏙 빼고 문무일 씨죠. 그는 빼고 말단 검사들만 대상으로 수사를 하겠다고 하는 거 보면 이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본인들의 측근이라고 할 수 있는 검사한테 재배당해서 대규모 수사단을 구성하고, 이거는 너무 억지스러워서 사적 감정까지 느껴질 정도로 찍어내기 보복성 수사가 강하게 의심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뭐 하나 틀린 얘기가 있습니까? 조목조목 초선 의원답지는 않게 정말 패기 넘치고 논리적인 모습으로 저쪽에서는 엄청난 공격과 조롱을 당하고 있지만 그만큼 민주당에서 정말 열일하고 있는 의원 중에 한 명이죠. 이런 와중에 검찰이 공정한 검찰이란 말을 하는 것 자체가 부끄러울 것이라고 얘기했는데요. 물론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부끄러움을 전혀 느끼지 않는 조직 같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어쨌든 국민을 위한 검찰이 되겠다고 약속한 검찰의 모습을 보이지 않는 지금 저런 윤석열 패거리들과 검찰에 대해서 강하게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앞서 보셨듯이 반대를 위한 반대 혹은 터무니없는 공약 이런 걸 앞세우면서 시민들의 비판을 받는 사람들과는 너무나 비교되는 대목 아니겠습니까? 윤석열 가족 수사 막으려고 이성윤을 타깃으로 한 수사다. 1월 말 인사를 앞두고 정적 죽이기용 수사다. 가족 수사에 대한 보복성 수사다. 이런 오해와 논란이 많을 수 있는 수사인 만큼 고발돼서 불가피하게 제한적으로 수사가 진행되어야 한다면 검찰이 아니라 공정하게 경찰로 수사를 하게 해야 된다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중요한 사안과 많은 시민들의 이목이 끌린 사안에 대해서 괜히 저렇게 논란과 오해를 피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고 검찰의 안정을 위해서도 바람직하다고 입장을 밝혔네요. 이렇게 윤석열 검찰총장은 과거에 본인이 했던 얘기를 두고 전혀 어떤 반성과 부끄러움조차 느끼고 있는 것 같지 않고요. 실제로 민주당에서는 초임 3급 검사의 직급이 지나치게 높다고 지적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검찰 개혁 중 하나로 그래서 검사의 대우 수준을 낮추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알려졌고요. 초임 검사가 3급인데 이 자체가 다른 기관과의 관계에서 항상 우위에 서게 되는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른 고시와 너무나 비교되는 거고 그 자체가 검찰의 특권을 정당화한다는 지적이 나왔기에 민주당에서는 검찰 조직을 개편하는 과정에서 직급 체계까지 논의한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많은 네티즌들이 여기에 찬성을 하고 있는데요. 진작에 낮췄어야 한다. 여태까지 검사들이 그러니까 우월주의에 빠져 있던 거다. 검사가 무슨 상전이라도 되냐. 다른 일반 공무원 9급부터 시작하는데 아무리 고시 패스를 한다고 해도 갭이 너무 크다. 이런 반응들이 이어지고 있고요. 애초에 초임 검사가 상급인 것 자체가 본인들이 다른 사람들을 위에서 아래로 내리깔아보고 무시하고 절대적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검찰총장은 오죽하겠습니까? 법 위에서 장관은 물론이고 대통령까지도 우습게 알고 정책에 개입하고 터무니없는 짓들을 지금 대놓고 벌이고 있는데 이런 거 당연히 바로 잡아야겠죠. 다음 소식인데요. 최근 윤서인 씨가 독립유공자 후손분들의 대못을 박는 발언을 했었죠. 고 장준하 아들 장호준 선생이 더 독하게 살아야겠다 이런 입장을 밝힌 건데요. 친일 매국 세력을 옹호하고 독립유공자 후손의 대못을 박는 저런 망언을 하는 사람이 아직까지도 활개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많은 시민들이 납득할 수 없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고요. 이렇게 독하게 열심히 살아봐야겠다고 입장을 밝히셨는데 참으로 뭐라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이후로도 정신을 못 차리고 광역 어그로 끌리면 좋은 거라면서 말 같지도 않은 소리들 하고 있는데요. 한국입법학회 회장인 정철승 변호사가 저런 건 철저히 계산된 짓일 거라고 말하면서 이번 독립운동가 명예훼손에 대해서 형사 고소뿐 아니라 적은 금액의 위자료 청구도 함께 제기해볼까 한다 라는 입장을 밝힌 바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도 정신 못 차리고 계속 조롱하고 낄낄대고 있는 상황인데요. 법 전문가, 심지어 입법학회 회장까지도 우습게 하는 거 보면서 끝까지 단호한 조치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벌써 국민청원도 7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하루 빨리 10만이 넘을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의 동참이 필요하다 생각하고요. 저는 유스타즈에서도 독립유공자 후손 처우 개선 그리고 잊혀진 독립운동가 분들을 기록하는 활동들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역사를 왜곡하고 오늘날 대한민국을 있게 만들어주신 그런 분들의 값진 희생을 말 몇 마디로 폄훼하고 조롱하고 어그로 끌면서 막대한 수익까지 버는 현실 바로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댓글로 청원 링크도 고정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참여 부탁드리고 얼른 20만 돌파할 수 있도록 저 또한 열심히 목소리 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